우리 함께 볼 말씀은 출애굽기 11장 1절부터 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아멘. 아홉 번째까지의 재앙이 이제 내려졌죠. 애굽 땅에. 그런데 바로가 어땠습니까? 여러 번의 그 위기, 당장 눈앞에 보이는 위기를 모면하고자 거짓 회개를 하게 되어졌고요. 거짓말과 배신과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종들 앞에 교만한 모습을 보이게 되어졌죠. 그러면서도 얼마나 악한지요. 그 백성들이, 자기의 백성들이 그런 고통을 당하는데 전혀 긍휼히 여기는 마음도 없고 오직 자기만 생각하는 그러한 이기적인 그런 미성숙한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사랑의 하나님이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그 하나님이시죠. 긍휼이 풍성하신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모세가 어땠나요? 그러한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그 기다림을 저버리고 무시하고 도리어 이용하고요. 그러한 바로로 인해서 그 바로의 죄악과 그 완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가득 찼음을, 그 하나님의 때가 가까이 왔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경고하십니다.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오늘 한 가지 재앙, 곧 10번째 재앙을 내리실 것을 말씀하시죠. 그 10번째 재앙을 애굽과 바로에게 내린 후에야 그가, 바로죠. 바로가 너희 곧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기서 내보내리라고 하셨죠. 그러면서 뭐라고 또 한마디 하십니까? 반드시 내쫓으리라. 두 번 반복을 하고 계십니다. 성경에서 반복하는 것은 강조라고 했죠. 이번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그 바로와 상관없이 바로가 거짓말을 하든 뭐를 하든 이제는 뒤돌아보지도 않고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시겠다는 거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왜 반드시 이제 애굽에서 출애굽할 것을 말씀하십니까? 바로 하나님이 직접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에 나오죠. 그러면서 2절에 보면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각기 이웃들, 애굽인들을 말하죠. 은금 패물을 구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요구하라는 거죠. 빌리는 것이 아닙니다. 협박도 아닙니다. 정당한 요구죠. 왜 그렇습니까? 사실 이 애굽을 상징하는 이 세상을, 애굽이 상징하는 세상, 그리고 바로가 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요, 어떻게 시킨 것입니까? 노예화 시킨 거예요. 노예가 아닌데요. 그래서 그들의 모든 것들을 마음과 생각과 육신과 그들의 모든 재물마저도 다 갈취한 것입니다. 사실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잘못된 위법적인 그런 이득을 챙긴 거죠. 부당한 이득을 챙긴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피해를 하나님이 보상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당하게 요구하라는 거죠. 그래서 또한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애굽을 심판하셨어요. 하나님이 애굽과 싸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애굽으로부터 완전히 승리하게 되어진 것이죠. 승리하면 뭡니까? 전쟁에서 이기면 전리품을 취해오잖아요. 그 전리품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완전한 승리요, 완전한 해방을 말하죠. 하나님이 이 일을 이스라엘에게 행하셨으니 이스라엘은 당당히 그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는 또 무엇입니까? 그 모든 재물들을 이후에 출애굽기 35장 4절로 5절에 보면은요, 그리고 36장 2절로 7절에 보면은요, 여호와께 드려서 성막을 짓는데 사용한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출애굽기 35장 4절로 5절에 보면은 마음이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께 드렸다고 했어요. 36장 2절로 7절에 보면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너무 많이 가져와서요, 이제 더 이상 가져오지 말라고 모세가 말할 만큼, 그러고도 넉넉히 남았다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죠. 하나님께서 먼저 중요한 것은 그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셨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넉넉히 남을 만큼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는 데 있어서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에요. 그리고 이 말씀은 출애굽기 3장 21절 22절과 창세기 15장 14절에 그 노예된 곳에서 나올 때 은금과 패물을 다 갖고 나오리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의 온전한 성취인 줄 믿습니다.
협박이 아닌, 이것이 협박이 아니라는 증거는 또한 3절에 제시되어져 있죠. 애굽인으로부터 은혜를 받게 하셨다고 했어요. 은혜란 말은 무슨 뜻입니까? 사전적으로 보면요, 상대방에게 몸을 굽혀 호의를 보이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그 애굽인들은 원래는 무시했죠. 그들을 가증히 여겼습니다. 적대감을 많이 보였었죠. 하지만 이 9번째 재앙까지 오는 동안 정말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와 절대적인 후원을 받는 그런 민족인 것을 그들이 봤어요. 왜요? 그들은 너무나도 그 재앙으로 인해서 괴로움을 겪고 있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고센 땅에만 하나님의 빛이 임하고 그곳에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거든요. 하나님의 절대 보호하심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완전하신 은혜 아래에 그들이 머물러 있다는 것을 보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니 뭡니까? 그렇잖아요. 우리가 뭔가 강한 자를 보면은, 뭔가 대단한 사람을 보면은 뭔가 가까이 지내고 싶잖아요. 그런 마음이 였겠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세는 뭐래요? 그의 바로의 신하들과 백성들에게 아주 위대해 보였다고 했어요. 여러분, 이 9가지 재앙이 있는 동안 절대자잖아요. 바로는 그 애굽 땅의 절대적인 통치자잖아요. 그 누구 앞에서도 머리를 조아릴 필요가 없잖아요. 자존심을 무너뜨릴 이유가 없잖아요. 그런데 체면도 불구하고 그 모세 앞에 그 절대자인 바로가 간청하는 것을 여러 번 목격했거든요. 그러니 모세가 아주 위대해 보일 수밖에 없겠죠. 이것은 고린도전서 1장 27절로 29절에 보면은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신다고 했잖아요. 일개 목동이었던 그 모세를 하나님이 들어서요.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 곧 바로를 부끄럽게 만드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오직 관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요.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거였죠. 그러한 모세를 들어 하나님이 영광받도록 모든 것을 섭리하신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나요? 1절 말씀을 통해서는요, 악인의 죄악들을 보면은 사실은 우리가 의분도 생기지만은 한편으로는 힘이 빠질 때도 있습니다. 어찌 저렇게 죄를 짓고도 잘 살까? 세상적으로 봤을 때. 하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가까워진 줄 믿습니다.
회개치 않고 그들이 완악하면 완악할수록 우리는요, 더욱더 하나님의 때가 가까워짐을 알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주를 바라보면서 오직의 은혜 속에 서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2절의 말씀을 통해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성도는요, 세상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 속하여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구별하셨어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들에 욕심을 가지고 세상에 가치를 두고 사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고 반대로 무조건 가난하는 것도 아닙니다. 무조건 가난해야 하나님 계획이다. 무조건 어렵게 살아야 하나님 계획이다. 그걸 말하는 것이 아니죠. 청빈하게 사는 것입니다. 세상에 욕심을 두지 않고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하늘 상급을 바라보면서 나가는 것이죠. 은금 패물을 구하는 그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성도가 이 세상에서 누릴 세 가지의 축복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뭡니까? 노예가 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도 알지 모르게 우리가 노예가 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갚으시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손해를 보더라도 때로는 없더라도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뭡니까? 우리는 매이지 않는 존재예요. 이러한 영적 싸움 가운데 하나님이 완전히 승리케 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요. 그래서 우리는 완전 해방된 것이죠. 승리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의 자원하는 마음이죠. 중심입니다. 하나님이 넉넉히 남을 만큼 모든 것을 섭리하시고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비록 잠시는 우리가 힘든 일이 눈앞에 있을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은. 근데 3절의 말씀과 같이 궁극적으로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존귀와 영광을 얻도록 모든 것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요, 고린도후서 4장 16절 18절 말씀과 같이 겉사람은 날로 낡아지는 것 같지만은 속사람은 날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롭게 되어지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 오직 영원한 것을 바라보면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새해를 맞이해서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그 발걸음을 옮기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완전하신 은혜와 축복 안에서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궁극적으로 승리할 수밖에 없는 그 축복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이 확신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성도로서의 구별된 그 길을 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구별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보호하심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